지금까지 이런 유튜브는 없었다. 이것은 교육인가? 예능인가?
아예 안녕하세요. 신난다티비입니다. 네. 신난다. 신이 난다. 신난다.
우리는 지금까지 교과서 속에서만 지식을 습득했죠. 그래서 결과는? 가장 좋은 교육은 무엇일까? 어떻게 해야 머릿속으로 지식이 신난다 하고 들어올까?
성적표를 부모님께 뺏겼을 때?
아니.
빽빽이를 열 번 씻었을 때?
아니.
맹독 버섯 스프를 마셨을 때?
뭐?
바로
신난다 티비를 시청할 때다.
보고 듣고 만지고.
어, 이 뭐야, 이거 뭐야?
지금부터 정자세, 아니 <laughs> 세상에서 제일 편한 자세로 공부하자.
참, 여러분이 공부하고 있을 때 부모님이 유튜브 본다고 뭐라고 하시면
아, 얘는 공부하라고 핸드폰 샀더니 유튜브를 보고 있네.
정정당당하게 외치십시오.
나 공부 중인데.
영상을 끄기 전 잠깐!
구독자 이벤트를 시작한다.
좋아요와 구독,
따르릉! 알람 설정을 한 후에 댓글로 이메일을 남기면 영상당 두 명에게 문화상품권 쏜다.
야, 너도 받을 수 있어.
새로운 체험형 교육 채널 신난다TV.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